트린다미어 또 해야지. 이거 오늘은 아까 하려고 했던 정수혁 탈자 트린다미어 해볼게요. 기존에 했던 트린다미어를 더 좋아하는데 이것도 나름대로 재밌으니까 이거 한번 하겠습니다. 철거를 들까? 아니야, 버티기가 좋으니까 철거를 들자. <laughs> 버틸 거야. 버티면은 무조건 이기는 트린다미어. 가보도록 하자. 가자!
아무 생각 없이 무비조.
<laughs> 아, 댓글 보는데 개웃기네. 형, 볼리베어 쿨타임 돌아왔어. <laughs> 아, 너무 순수하다. 아, 저 순수한 챔피언 추천. 난 저런 게 좋아. 맨날 밥 먹듯이 추천하는 똥 챔피언 추천 말고 이렇게 갑자기 훅 들어오는 게 재밌다고. 하트를 많이 받은 데는 이유가 있다니까? 이런 댓글 센스가 있으니까 <laughs> 내가 주지. 상대 누구죠? 와, 갱플랭크. 와, 갱플랭크가 나의 돈을 많이 뜯었으면 좋겠다. 난 갱플랭크가 좋아 너무. Red leash 해줘야겠네. 야, 1kill 먹었어 갱플랭크. 야, 이 자식아. 슉. 뭐야 이거. 그거를 왜 먹어? 그걸 먹고 가? 플레이 개꿀인데.
Thank you.
나이스. 오, 오케이. 아파. 또 때린다. 아야 아파.
회전 회오리.
아야 아파. 한번 걸어갔다 와야겠다. CS를 먹고 싶은데 지금 라인이 너무 구려가지고 가면 100% 죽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어! 오늘 왜 이럴까? 너무 아꼈어요. 뭐 손해는 아니에요. 아니, 손해죠. <laughs> 손해가 아닌 건 아니지. 엄청난 손해는 아니에요. 엄청 사려볼까? 상태 네. 먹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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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자. 나이스. 이거 못 따면은 참 억울했을 거야. 안 돼요 이건. 자, 돈 많이 벌었어요. 그래도 CS 차이도 나고.
자, 술통을 못 터트린 갱플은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잘 노려주시면 됩니다. 저는 원래 몰락템 트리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게 후반에는 살짝 딸려요. 1대1은 좋은데. 뭐야, 텔로 갔나 보네. 이러면 저는 이득이죠. 애초에 트린다미어는 뭐다? 성장 챔피언, 운영 챔피언이기 때문에 갱플이 킬을 먹고 맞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상대가 나보다 잘 컸느냐가 중요한 애가 아니라 얘는 내가 잘 컸느냐가 중요한 이기적인 챔피언이어서. 자, 철거로 이거 먹으면 또 돈도 엄청 쌓이고, 애초에 버티는 룬으로만 했기 때문에 후반에는 은근히 아유, 꼈어! 야! 야! <laughs> 애매하면 안 가도 되고. 노려, 노려. 예, 예. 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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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가자, 그 가자가 아니었는데, 가자! 이거는. 내가, 사실, 일을 좀 빨리 써가지고 몸을 대줄 수 있었지만, 그러면은 확실히 잡을 수 없었기 때문에. 좋아. 먹고, 여기까지 먹자. 그 정수가 되게 좋은 점이 쿨감 줄여가지고 평타 두 번 때리면은 바로 나오거든. 이거 먹고 가자. 와, 또 안 썼어! Q 너무 늦게 썼어. 아쉽다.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하는 거지. 근데 쟤 어차피 집 가야 되니까 나는 오히려 이득이지.
뭔 또라이 같은 소리야?
아, 물음표 그만 써. 왜 계속 물음표 써요. 좋아, 영상각을 볼 수 있게 됐으니까 이득이다. 이거 뭐냐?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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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밀고 누군가 나를 막으러 온다면은 죽죠. 좆됐다. CS 차이는 이기고 있지만 마음이 편안하지 않아. 좋은데 이 답답한 느낌 뭐지? 난 진짜 몰락이 너무 좋아. 몰락이었으면 땄어 이거. 몰락이 아니어서 조금 애매하죠. 나이스. 이번에는 진짜 계산했다. 아, 다행이다. 맞아. 확실히 이 되게 빨리 쓴다. 나는 이런 플레이 잘 안 하거든. 또 텔 썼어? 또? 나랑 싸우기 싫은가 봐. 나 그리고 이거 먹고 싶어. 이거 용 먹여줘, 용. 어? 안녕하세요.
내 거야. 이제 치명타 85%에서 이론상 평타 두 대 치면은 2 계속 구름. 한번 무리해볼까요 이제 슬슬? 아니 포탑! 야, EQ 빨리 EQ 써봐. EQ 빨리 EQ 써봐. EQ 써보라고 했어. 아씨, 빨리 EQ를 쓰든가. 어? 야, 맞짱 떠. 나랑 놀자. 나랑 놀자. 나랑 놀자. 나랑 놀자. 어딨어? 오케이. 이런 플레이가 가능하구만. 네, 절. 나, W, W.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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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진짜 우르프인데, 우르프? 우르프 아주 재밌어. 오케이. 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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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층. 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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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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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르프 트린다미어 모두들 하세요. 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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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층. 오케이. 운영의 신을 보여주지. 이거 또 와서. 날 와봐라. 버르장머리 없는 녀석들. 날 끌어줘. 어, 죽었다. 트린다면 원래 뇌절하는 챔피언인데 뭐. 얘 애초에 뇌절하는 챔피언임. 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 와볼래?
회전 회오리.
<laughs> 넘어갔대. 너무 슬프다. 어? 맛있겠다. <laughs> 안 좋아! 슉, 슉. 라인 밀어야지.
아이, 내절! 야, 내가 내절 안 하면 누가 내절 해주냐. 난 내절할 거야. 나는 마음을 먹었어. 내절을 하기로. 팀의 균형을 위해. 바론 먹는다. 너희들이 바론을 먹어줬으면 해. 그리고 난 여기에 이제 타가지고 영웅놀이 한다. 맺지마! 안돼! 잘했어! 그래, 모두가 죽었을 때 영웅은 출현한다! 빠라빰 빠람빰 빠람빰. 새 트리플 킬 영웅 출현. 빠람빰 빠라빰 빠라빰. 어딨어? 야, 어딨어? 너 강하다. 주먹 한 대 맞고 죽었다. 스포 2판 짐. 안 져요, 안 져. 질 수가 없어, 이번 판은. 쳐도 돼. 어? 이거 먹어야지. 이 새끼 누가 먹었냐? 아니, 누가 내 레드 먹으래? 아, 맞다, 여기.
넌 못 지나간다.
아, 놀자, 형이랑. 형이랑 안 노냐?
이때를 노렸어.
<laughs> 불치가 제일 센 듯. 아, 오키. 봐주래. 나는 절대 이거 영상감을 위해 질질 끄는 게 아니야. 아, 게임 끝낼래. 나 1대5 간다. 빠라빰 빠라빰. 아, 서렌해. <laughs> 내가 내절해서 서렌함 밀고 서렌하자. 아, 오랜만에 내가 좋아하는 엔딩이 나왔고요. 빨리 밀어! 아, 밀어! 아, 왜 안 밀어? 아이, 밀어야지. 아, 개노잼. <laughs> 편집자님, 승리로 바꿔주세요. 너무 노잼이어서 안 되겠습니다. <laughs> 나 안 해, 이거. 형이 줄 거임, 수고. 알아서 하세요. 나 형 줄래. 그냥 볼까? <laughs> 지랄 노 개새끼야. 욕하지 마세요! 넌 앞으로 개똥 쓰레기 같은 영상만 줄 거야.
난 죽음을 택하겠다.
말도 안 돼!